네, 오늘 교회학교 졸업식 및 또 성경 공부 수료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졸업하고 상위 단계로 진급하는 우리 학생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수고를 치하합니다. 또 이 학생들이 과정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는 그 뒤에는요, 우리 교사분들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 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열심히 힘써주신 교역자분들이 있습니다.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오늘 졸업생들과 수료생분들에게 진리와 자유라는 말을 이 주제를 가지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2022년 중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들을 대상으로 통계청에서 설문을 하나 실시했습니다. 이 설문 내용은 이것이었어요. 여러분 왜 공부를 합니까? 라는 이런 질문이었습니다. 기대되시죠? 어떤 답변이 나왔을까요? 1위 무엇이었을 것 같습니까? 1위는 이랬어요. 미래의 나를 위해서 필요하기 때문이다 라고 대답한 사람이 79.7%입니다. 네, 이건 복수 응답입니다. 79.7%가 미래의 나를 위해서 필요하다. 2등은 무엇일 것 같습니까? 뭔가 막 기대가 되죠. 미래의 나를 위해서 하다. 2등은 이거였어요. 공부를 못하면 부끄럽기 때문이다. 이게 32.5%였어요. 공감 가는 학생들 있을 겁니다. 네, 공부 못하면 왠지 부끄러워요. 그래서 32.5% 중고등학생들이에요. 3등은 뭘까요? 네, 19.0%인데 공부하는 것이 재밌어서 라고 말하는 친구들이 무려 5분의 1가량 되는 친구들이 재밌대요. 또 이제 4등은 이거예요. 14.4%인데 공부하지 않으면 혼나거나 벌을 받아서 라고 이렇게 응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부류 중에 어디에 해당합니까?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공부하고 있습니까? 공부를 못하면 부끄럽기 때문에 공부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난 공부가 재밌어서 공부한다. 아니면 공부 안 하면 엄마, 아빠 또 누군가가 혼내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게 공부하고 있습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 통계를 보면서 좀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었어요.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일 수도 있겠지만요. 저는 이 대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날 교육의 역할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한민국 교육부에서 추구하는 교육 이념이 있습니다. 이 교육 이념은 이렇습니다. 홍익인간의 이념 아래 바른 인격을 형성하고 자주적 생활 능력과 민주시민의 자질을 갖추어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게 하고 민주국가의 발전과 인류 공영의 이상을 실현하는 데 이바지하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있다. 우리 아이들이 대답한 것과 지금 교육부에서 얘기하고 있는 이념 차이에 얼마나 큰 갭이 있는지 여러분 아마 뼈저리게 느낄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 이념은요, 개인의 성장은 물론이거니와 민주시민으로서 국가와 사회에 이바지하는 것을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교육은 단지 미래를 위한 투자 정도가 아니라 인격 형성과 자주적 생활 능력을 배양하는 것이고, 민주 시민으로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대한민국의 국민이며 민주주의의 정신에 따라서 국가의 권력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국민에게 있으며 국민 스스로가 그 권력을 바르게 행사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말하고 있는 그런 교육의 이념이에요. 그런 민주주의 체제 하에 국가의 발전을 꾀하고 더 나아가서 모든 인류가 함께 번영하도록 돕는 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교육 과정의 이념이라는 것이에요. 어찌 보면 너무나 방대한 목적이라고 목표라고 그렇게 부를 수 있어요. 하지만 생각해 보니까 우리의 사회 체제를 우리의 힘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우리의 힘으로 유지하기 위한 기본 여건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를 위해서 학교와 학생은 각자의 역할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학교는 교육에 대한 책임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아이들에게 가르쳐야 될 그런 책임이 있습니다. 학생은요, 또 다른 책임이 있습니다. 학습의 책임이 있어요. 여러분들 배우기에 힘써야 되는 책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 모든 우리가 생각하는 이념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교육 이념이 목표한 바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번 학생들 어쩌면 누군가는 너무 어린 학생들일 수 있어요. 고등학교 학생들이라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기회를 빌어서 여러분들이 왜 학업에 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심도 있게 고민해 보기를 바랍니다. 개인의 미래뿐만이 아니에요. 내가 미래에 잘 되기 위해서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국가와 인류 미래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떤 역할을 맡을 것인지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해보고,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아, 정말 내가 공부하고 내가 살아가는 것에 이유가 있다, 목적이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 시간을 빌어서 그런 좀 깨어있는 생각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학생분들이 가장 갖고 있는 근접 목표는 대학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대학을 갈 것인가, 이것은 우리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특별히 대한민국 사회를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소위 계층 사다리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로 가고 싶은데 그 성공의 기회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사회에서 어떻게 계층 사다리를 올라갈 수 있느냐? 아마 우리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하나예요. 교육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교육은 앞서 말한 전인적인 교육이 아니라 어떤 교육입니까? 입시 교육이에요. 오늘날 대한민국의 교육은 입시를 위한 교육으로 축소돼 버리고 말았어요. 부모, 자녀 둘 다 입시를 최우선으로 두고 있습니다.
부모 세대는 이것을 경험적으로 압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자녀들이 지금 학업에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그래서 계층 사다리를 넘어서 여기보다 더 나은 곳으로, 더 좋은 곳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 미래로 인도하기 위해서, 그 가능성을 더 열어주기 위해서 자녀들에게 공부해라, 공부해라, 공부해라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소위 말하는 성공을 이루기 위한 보다 다양한 방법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그런 것은 방식은 역시나 교육 또는 한국에서는 입시 교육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대학에 가게 되면요, 대학에서 추구하는 교육 이념과 그 이상은 달라요. 그들은 여러분들이 취업을 목표로 대학교가 설립된 것이 결코 아니기 때문이에요. 대학은 단지 여러분들에게 졸업장 주고 취업할 여건 마련해주는 것, 이것을 이념으로 삼지 않아요. 그런 학교들은요, 오랫동안 지속될 수가 없습니다. 대학교의 기본적인 이념은 학문 추구를 주고하게 여겨요. 그리고 이러한 학문 추구를 중시하는 대학만이 그 명맥을 제대로 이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우리가 대학을 들어가야겠다라고 생각할 때 그냥 취업을 위해서라고 생각하다 보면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제대로 배워야 될 것을 배우지 못할 거예요. 어떤 이상을 가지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내가 이곳에서 어떤 학문을 추구하고 배우고 성장해야 될 것인가를 고민할 때 대학이 그냥 하나의 수단이 아니라 거기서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하고 준비되어서 여러분의 미래를 펼칠 수 있는 그런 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입시를 위한 교육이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도 특별히 대학을 진학해서 취업을 위한 교육이 아니라 정말 우리 아이들이 여기서 하고 싶어하는 것들, 또 관심 있어 하는 것들, 그들이 꿈꾸고 있는 것들을 더욱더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대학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그들의 학문적인 성취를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어떤 생각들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아이들도 그런 삶을 통해서 이번에 특별히 졸업하고 대학에 가는 친구들은 여러분들의 삶과 더 나아가서 너무 거창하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대한민국과 그리고 바라기는 인류에 이바지할 수 있는 우리 학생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런 유수의 대학들이 추구하고 있는 학교의 이념에는 공통적인 속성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진리에 대한 탐구예요. 고려대학교의 경우 1995년 개교 50주년을 계기로 해서 세 가지 이념을 구체화했습니다. 자유, 정의, 진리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간적 자유의 실현, 사회 속에서의 정의의 실현, 학문 연구에서의 진리 탐구, 이것이 세 가지 중요하다고 얘기를 해요. 서울대학교의 경우 보니까 라틴어로 이렇게 말합니다. Veritas lux mea라고 합니다. 번역하면 진리는 나의 빛. 이게 서울대학교예요. 지식 탐구를 통해서 결의의 길을 밝히는데 앞장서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갖고 있어요. 미국의 경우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하버드 대학 같은 경우는 모토가 한 단어예요. 뭘 것 같습니까?
그렇죠. 역시 우리 수료생들도 똑똑하십니다. 하나요. Veritas. 진리. 딱 하나밖에 없어요. 예일대학교는 뭘 것 같습니까? 네, 두 개요. 이거는 못 맞힐 것 같아요. 빛과 진리예요. Lux et Veritas. 그래서 이 유수의 대학들은요, 진리 추구라는 것을 상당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학문과 연구를 통해서 진실을 추구하고 또한 세상의 빛이 되어 사회와 인류에 기여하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이곳에 담겨 있어요. 옥스퍼드 대학의 경우를 좀 참고했더니요, 서울대학교와 매우 흡사해요. 길어가지고 제가 라틴어로는 말하지 않을게요. 네, 서울대학교가 진리는 나의 빛이었다면 옥스퍼드 대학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은 나의 빛. 이게 옥스퍼드 대학교의 모토예요. 옥스퍼드는 이 진리를 누구라고 봤어요? 주님이라고 보았던 거예요. 연세대학교 뭘 것 같습니까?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요한복음 오늘 본문의 8장 32절, 바로 진리에 대한 추구 것이 있습니다. 이런 진리의 탐구하에 유수의 대학들은 큰 학문적인 성취를 이루었고 분명히 인간사에 큰 기여를 남긴 그런 인물들을 배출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과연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 학교들은 이러한 진리에 도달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아니면 언제쯤 이 진리에 대한 탐구가 과연 끝이 날 것인가? 또는 사람의 이성으로 과연 진리라는 이런 불변성에 도달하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라는 것 말입니다. 먼저 여러분, 진리는 뭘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에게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진리가 뭡니까? 알 것 같은데 좀 어려워요. 그렇죠? 뭐 사실이라고 우리는 말하기도 하는데 일반적으로 진리는 보편적인 것, 변하지 않는 것, 견고하고 확실한 것, 이것을 진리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아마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학문적으로 본다면 모든 사물과 모든 인치를 뭔가 관통하는 하나의 어떤 보편적인 본질이 아닐까라고 저 혼자 생각해 봤어요. 그게 뭔가 진리가 아닐까. 이거를 딱 알면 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모든 원리 흐름이 뭔지를 딱 하나에 꿰뚫어 볼 수 있는 것, 그거를 우리는 이게 진리야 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진리를 추구하기는 하지만 그 진리에 라는 것에 우리 힘으로 스스로 도달할 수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변하지 않는 것이지만 사람은 변하기 때문이고 사람의 생각도 변하기 때문이고 우리 모두 계속 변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평생의 진리를 추구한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 진리라는 영역에는 결국 도달할 수 없다라는 것이 하나의 결론이 될 거예요. 하지만 믿는 사람들에게서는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진리를 우리에게 먼저 제시하신 분이 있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있으시죠. 그렇죠? 바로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이것이 진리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본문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 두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근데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제시하신 진리는요, 그냥 하나의 뛰어난 정보, 어떤 지식 수준의 그런 진리가 아니에요. 그보다 더 본질적이고 더 중요한 진리를 우리에게 제시하셨어요. 우리의 존재 목적과 삶의 방향을 아주 명확하게 제시할 수 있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변하지 않는, 영원히 가변하지 않는 그 진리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는 사람의 추구에서 사람이 얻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지식적인 탐구를 통해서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변하지 않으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이 진리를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유일하신 아들이시기 때문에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그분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이 땅에 오시고 그의 아버지의 뜻에 따라 행동하시고 살아가시는 아들이시기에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향한 그 진리를 깨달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 진리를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거하고 주님의 제자가 되어서 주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배울 때 비로소 우리는 진리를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그분의 제자가 되어서 그분을 통해서 배우기에 힘쓸 때 주님은 하나님의 진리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우리 금천양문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오늘 졸업생, 수료생분들, 우리 모든 성도분들이요, 그 진리를 마주하기를 원합니다. 그 진리를 알기를 원하고 진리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기뻐하고 자유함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진리를 이제 알게 되면 그 결과가 있는데 우리 삶 가운데 자유함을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자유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유하신 분 여기가 5분 계시고, 네, 뭐로부터 우리가 자유하지 않습니까? 돈으로부터 자유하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관계로부터 우리는 자유롭지 않아요. 네, 그냥 늘 뭐가 우리가 매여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그렇지 않다고 하셨어요. 진리를 알면 진리가 너희를 어떻게 한다고요? 자유롭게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자유롭지 못하다면 우리는 뭐가 모르는 거예요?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진리가 없다면 우리는 자유롭지 못하다. 우리는 자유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아니야, 너희에게는 지금 자유롭지 못해. 그러니까 너희는 지금 진리를 알지 못하고 있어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한번 34절 말씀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니라. 아멘. 사람들이 자유롭다라고 생각했는데요. 아니야, 너희 자유롭지 않아. 왜요? 왜? 근거가 뭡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죄를 범하면 너는 죄의 종이 되는 거야. 종은 결코 자유로울 수가 없어. 종은 매인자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그 말을 통해서 우리 주인이 누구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주인 하나님이 아니라 죄라고 말씀하셨어요. 죄를 범하는 사람은 죄에 매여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죄에서부터 그 누구도 스스로 자유로워질 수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모든 인류가 처한 아주 비참한 현실이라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죄를 저질렀어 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죄는 우리를 어디로 인도해요? 죄의 결과인 사망으로 인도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반드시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저지른 순간 그 죄의 평생에 매어서 사망과 죽음을 향해 종노릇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우리 학생들이 아무리 뛰어난 학문적인 성취를 이루다 할지라도, 또는 정말로 우리 금천양문교회는 어떤 학생 한 명이 서울대 아니면 어떤 아주 유명한 대학 들어가서 거기서 교수가 돼요. 그래서 논문을 하나 발표했는데 그 논문이 이런 거예요. 세상의 모든 이치를 관통하는 하나의 진리, 이런 걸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발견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위대한 업적을 발견하는 거예요. 세상의 본질을 깨닫는 그런 것을 답을 얻었다 할지라도 그래도요, 죄의 종의 신분에서 우리는 벗어날 수 없다. 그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오직 참되신 진리이신 주님만이 우리를 거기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한번 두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내려서요. 35절, 36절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되 아들은 영원히 거하나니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아멘. 우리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이시며 그 아들은 죄의 종의 신분에 있는 이들을 자유롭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신분이 죄가 없으신 신분이며 예수님은 진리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모든 종, 모든 죄의 매인 자들을 아니야, 내가 거기서 너를 풀어줄게 라고 하는 순간 자유로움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종이 허락을 할 때 <laughs> 죄송합니다. 종이 허락하면, 종은 허락 못해요. 종은, 네, 죄송합니다. 종이 아니라 주인이 허락할 때 종은 거기서 매인 바에서 풀려날 수 있는 거예요. 주인이 와서 노예 문서나 종 문서를 가지고 다 됐어, 이 정도면 충분해라고 해서 이거를 없애버리는 순간, 그 순간 우리는 자유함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바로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자신을 보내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다른 것은요, 우리가 소위 진리 비슷한 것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 변해요. 어떤 법칙이 나오고 어떤 law라고 부르는 것들이 생겨났다가 과학에서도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당연히 불변의 법칙이라고 여겼던 것들이 나중에 모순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 안에서 특이점들이 발견하게 되고, 아, 이것은 진리가 아니라는 것이 시간이 지나갈수록 학문이 더해갈수록 깨닫게 돼요. 하지만 변하지 않는 어떠한 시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유일하게 변하지 않는 딱 하나의 진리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외에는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는 불변하는 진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만이 진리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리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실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세상에서 추구하는 수많은 진리에 대한 그런 학문들이 우리의 삶을 조금 더 나아지게 할 수는 있지만 그것은 우리의 삶의 진정한 자유와 우리 삶 가운데 진정한 평안을 줄 수 없습니다. 많이 공부하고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좋은 직장에 취업한다고 해서 여러분 돈에서 자유로울 수 있겠습니까? 아니에요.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그 누구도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제가 몇 번 얘기했지만요, 저는 정말로 군복무하면서 안타까웠어요. 카투사에 이제 들어가서 저희 위에 선임들이 있었는데, 저희 반 이제 저희가 정보반이라고 전투정보반으로 알려져 있는데, 3군 사령부, 용인의 3군 사령부에 위치한 벙커에서 이제 일을 했어요. 원래는 카투사인데 그쪽으로 파견 나가서 한국군을 돕는 역할을 했어요. 근데 정보하고 그리고 옆에 작전을 하는 그 두 팀이 있는데 다 학벌이 정말 좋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좋아요. 저희 정보에는 서울대밖에 없어요. 그리고 옆에 가게 되면 연고대가 주예요. 거의 한국에서 말하는 스카이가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저희 전체에 있는 내무반의 20몇 명 중에 소위 말하는 인서울에서 가장 한 다섯, 소위 다섯 정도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 나머지는 이제 해외 유학생들이에요. 그런데 서울대생이나 아니면 연고대생이나 얘기를 하면요, 늘 자격지심이 있는 거예요. 자기가 여기밖에 못 갔대요. 아니 무슨 서울대를 갔는데 여기밖에 못 갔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아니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뭐 하라는 거예요? 제가 그러니까 자기가 유학을 가지 못해서 그랬다는 거예요. 유학생들한테 물어보잖아요. 유학생인데 자기가 하버드를 가지 못해서 하버드라고 다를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거기 가면 어느 특정한 과에 가지 못해서, 거기에 뭘 하지 못해서 사람들은요 늘 자격지심을 갖고 살아가요. 공부를 잘하고 좋은 학교에 간다고 여러분들의 그런 거에 뭔가 와, 나는 여기 왔으니까라는 그런 평안함이 생기지 않아요. 그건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정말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셨고 우리의 신분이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변화된 신분을 하나 주셨는데 하나님의 자녀되는 신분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사실 안에서만 우리가 어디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이에요. 사람들이 평가하는 기준으로 여러분들 평가받지 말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평가하는 오늘날의 기준들이 있잖아요. 이제 2024년 저희가 그 트렌드 매년마다 나오는 책을 보니까 오늘날 사람들이 추구하는 이상형이 육각형 인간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번 들어보셨어요? 외모부터 시작해서 모든 분이 다 완벽한 사람을 추구한대요. 불가능하죠. 근데 그 육각형 인간을 추구하는 방식 중에 하나는 바로 모든 것을 수치화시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다 숫자로 모든 것을 평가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보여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우리 믿는 사람들을, 우리 사람들을 평가하는 기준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평가는 내 사랑하는 자녀라는 평가예요. 여러분들은 어디 가든지 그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다른 것보다 그 진리 안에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된 그 진리 안에서 사랑받고 그리고 사랑을 누리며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 학생들은 정말로 뜻깊은 날이에요. 학교에서 바깥에서 여러분들이 졸업할 수도 있지만 그래봐야 여러분 또 다시 공부해야 되는 거잖아요. 또 다시 여러분들 전쟁이에요. 입시 전쟁을 치러야 되고 대학교 가면 대학교에서 또 다시 여러분 취업하기 위해서 고생해야 돼요. 하지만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한 단계 한 단계 진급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더욱더 가까이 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아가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더 굳건한 확신을 가지며 살아가는 정말로 여러분들을 진리로 이끌어줄 수 있는 그런 교육이고 단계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한 단계 한 단계 졸업할수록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더 굳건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얼마나 여러분들이 귀한 존재인지를 기억하시고 그 안에서 정말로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런 자유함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수료하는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평생 학습자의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더욱더 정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만큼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더욱더 커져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원대하신 뜻을 더욱더 깨닫고 그 귀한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수료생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이 자리에 참여하는 교사분들 가르치는 일에 물론 여러분은 지금까지 해오셨지만 더 큰 책임감을 가지고 가르치기 바랍니다. 죄송해요. 근데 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세상에서 교육을 가르치는 그런 교사들보다 더 막중한 역할을 맡았기 때문이에요. 바로 영혼을 구원하고 영혼을 하나님 앞에로 인도하는 그들의 믿음을 세워나가는 일에서 세움을 받았기 때문에 막중한 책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 기준에서는 세상에 아무리 뛰어난 교사보다, 뛰어난 교수님보다 이 자리에 함께한 아이들을 가르치고 아이들을 하여금 주님께로 인도한 여러분들이 더 뛰어난 교사입니다. 단언할 수 있습니다. 여기 앞에서 하는 말 아니에요. <laughs> 믿어주세요. 가장 귀한 교사분들 또 우리 교회에 모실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그동안 수고해 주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이것이 얼마나 귀한 사명인지를 깨닫고 끊임없이 우리 아이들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바로 세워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그런 바람이 있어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나는 교사하지 말아야 되지, 그런 마음 버리시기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나이 들면 은퇴라는 게 있겠지만요, 교회 학교에서, 우리 교회에서만큼은 그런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은퇴가 어디 있습니까? 신앙의 은퇴가 어디 있습니까? 이것은 평생에 우리가 마지막 주님 만나는 때까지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교사도 내가 이제 나이가 이렇게 됐고 이제 젊은 분들이 계시니까 내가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젊은 분의 배워야 될 것이 있고, 그리고 신앙이 더욱더 무르익어가는 성숙한 어른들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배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교회는 특정한 연령대만이 교사를 해서는 안 되고 정말 아이들의 삶 가운데 다양하게 그들의 신앙을 이끌어줄 수 있는 다양한 교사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주신 곳이 여러분에게 맡기신 사명이라는 것을 깨닫고요, 내가 다른 것보다 교사로 세움받은 것이 가장 귀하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또 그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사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수고를 치하합니다. 그리고 우리 금천양문교회가 진리의 배움터로 더욱더 굳건히 세워져 가기를 바랍니다. 지식의 홍수에서 방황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참된 진리를 전할 수 있는 곳, 그것이 바로 우리 금천양문교회가 되기를 소망하고, 또 우리 모든 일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또 발맞춰서 같은 마음을 품고서 또 같은 열매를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우리 사랑하는